자, 한번 가볼게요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수심 몇 메다고? 20? 자, 일단 30 제가 달아놨는데 30으로 첫 캐스팅 들어갔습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는 바람이 좀 덜 부네요. 어제는 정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, 자, 무늬오징어 한번 잘 한번 꼬셔봅시다. 오늘은 어제보다 좀 나은 조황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요. 왔다 왔어. 히트! <laughs> 아, 첫수 빠르다 오늘. 감자 잡아왔습니다. 예. 4번. 빠른데? <laughs> 아, 나이스. 예. 오, 첫수, 또 첫수 뒤에도 나오고요. 아, 역시 감자 포인트. 예, 감자 좀 벗겨줘야 되는데. 감자 또 끌고 와볼게요. 예, 벽 쪽으로 쳐가지고. 자, 또 히트. 아니야? 아, 빠졌나 보다. 올라오다가. 일단 한 마리는 잡아놨기 때문에 마음은 일단 편합니다. 꽝은 없다는 거. 죽었다 깨어나도 꽝은 없어 오늘. 물색이 어제보다 좀 나은데요. 그래도 이 포인트에서 지금 4마리 올라왔습니다. 첫 포인트로 잡은 데에서. 오, 히트! 천천히 천천히 즐기면서. 그렇지.
오, 히트, 히트.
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. <laughs> 잡았어. 오, 잘하네. 줘봐. 나 한번 보여줘. 자, 퍼플 옐로우. 축하, 축하.
아, 알려주시고요.
어제 그나마 잘 나왔던 퍼플 실버로.
그렇지. 왔어요. 사이즈는 좀 작은데 가져갈 만합니다. 에기보다 일단 크니까. 감자, 예, 퍼플 실버. 차곡차곡 한 마리씩 쌓아가면 돼요. 그럼 마리수가 돼. 또 어떤 포인트에서는 연타도 나올 것이고, 어제부터 이제 물색이 오늘은 좀 어제보다 좀 나은데 물색이 좀 탁해가지고 퍼플에 지금 반응이 괜찮습니다. 퍼플을 물색이 탁해서 퍼플을 넣어봤는데 퍼플이 괜찮아요. 그리고 노란색. 그래서 퍼플 옐로우가 탄생을 한 거예요. <laughs> 이런 날 잘 먹히는 색깔이 퍼플 옐로우. 그래서 퍼플 옐로우가 탄생을 한 거예요. 아까 덩어리 잡으신 분들도 노란색이었거든요. 좀만 더 컸으면 키로 오버인데 좀 아깝더라. 얼추 한 800, 900 돼 보이더라고요. 5m 밖에 안 나와. 히트! 어서 오시고요. 어이구. 좋아, 좋아. 예. 세 번째. 어제 조과가 벌써 나오는데. 히트! 오, 오징어, 오징어. 자, 이건 달라요, 지금. 지금까지와. 올라오면 크다. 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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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잠깐만. 될까?
잠깐만, 대표님, 나 이거 한번 잡아줘요. 줄 좀 잡아줘. 고맙습니다. 오씨. 우와. 좋아. 아, 좋았어. 자, 덩어리 하나 꺼냈습니다. 예. 씨야 기가 막히다. 야, 간만에 이 드랙 차는 손맛이 기가 막히네요. 물고기처럼 쫙 뽑아버리네. 저는 오늘 성공했습니다. 이제 덩어리 하나 뽑았거든. 방금은 후킹이 두꺼운 살에 후킹이 돼가지고 드롭봉을 했는데, 웬만하면 저런 사이즈는 그냥 뜰채 대달라고 해야 됩니다. 그게 제일 안전해요. 선탑은 높기 때문에. 있긴 있는데 안 무네, 이 새끼들이고. 뭐가 안 맞아서 안 무냐. 야, 열쇠고리 조차도 없다는 거야? 발질이 아예 없는 게. 비 오는데? 야, 다행이다. 그래도 끝날 때 비 오네. 이렇게 안 나오는데 비까지 맞으면 진짜 서럽죠.
자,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.
수고하셨습니다.